안녕하세요. BJ 돌이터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 달빛 서버 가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닉네임은 자기 마음대로 해도 됩니다. 제 닉네임으로 할 겁니다. 일단 여기에 달빛 서버에 뭐라고 치냐면, 아, 잠깐만요. 일단 처음에는 플레이에 들어가서 신규 들어갑니다. 신규. 고급하고 신규는 맵을 만드는 거고, 여기 플러스하고 화살표 찍어 누르고, 이제 여기에 이름은 아무거나 이거 써도 됩니다. 그런데 제 이름을 쓸 겁니다. 아무거나 써도 되는데 저는 제 이름으로 쓸 겁니다. 자, 이제 여기에 이제 뭐라고 치냐면요. 첫 번째로 이거를 치고 이 영어를 치고 이것도 치고 이거, 그 다음에 이거, 그 다음에 또 이번엔 이거, 그 다음에 이게 제가 다 적어뒀기 때문에 다 알고 있는 겁니다. 근데 제가 지금 보고 있는 건 아닙니다. 왜냐면요, 제가 다 읽었어요. 제가 다 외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점 누르고요. 점 누르고, 이제 이거 점 누르고, P, 여기서 1입니다. 이거 I가 아니고요. 1입니다. 1 누르고요. 그 다음에 이거 누르고요. 이거 누르고, 이제 이거를 또 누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K, 아, 점, 점, 점. 아, 하지마. 점, K. 아, 하지마라고 시우라. 점 K, 점 K 다음에 이거 해줍니다. 하면 서버 추가 눌러주십시오. 그럼 밖에 나가면요, 어떻게 돼 있냐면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서 여기 초록색이 나오면은 서버가 열린 거고요. 안 열린 겁니다. 아무것도 안 떠 있으면은 안 열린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건 메가드라버입니다. 맨 밑에 있는 거. 이거 들어가시고요. 이제 이거는 제가 로그인을 했기 때문에 여기 돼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어떻게 나가죠? 근데 여기서 어떻게 나가죠? 근데 어려운데? 어떻게 나가요, 여기? 아, 어떻게 나가, 이거? 아, 제발 이거 나가게 해주세요. 괜히 들어왔나? 나가게 해주세요. TP라도 해주세요, 제발.
잠깐만요.
왜 이렇게 깜짝 놀라지?
이거 S P 이거
안 돼, 내 거란 말이야.
이거 1.
왜 내리죠? 뭐야? 어? 이쪽하고 완전히 탔어. 잠깐 가서 닦고 올게요. 안 타져요. 구름이. 멀리서 보면 더 멀릴 거야. 고행기였어? 아이고.
전혀 돈이 몇 원인데.
어머나.
뭐 어떡하죠? 영상 끊겠습니다.